오늘부로 우리 팀의 발령은 나정선 씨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쩌면 처음 만났을 때부터였는지도 모른다. 그는 성실하고 예의 바르고 말을 아끼는 사람이었다.
일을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신경을 좀 더 썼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민훈 씨 하나 때문에 몇 명이 피해를 보는 겁니까?
친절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따뜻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정선 씨가 할 일은 홍보팀과 협의해서 진행... 안 적습니까? 두 번 얘기 안 합니다.
네. 홍보팀이랑 협업해서 행사 진행 돕는 일이요. 전 팀에서도 비슷한 업무 해봐서 프로세스는 알고 있습니다. 기존품에 참고해 특이사항 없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리님 여자친구분도 이런 행사 좋아하시나요?
그건 왜 묻죠?
타겟층이 여성이니까 일반적인 의견도 들어두면 좋을 것 같아서요. 없으시군요. 그가 좋았다.
실수도 용납이 되는 실수를 해야지. 다른 것도 아니고 날짜에 잘못 표기! 나정선 씨가 만부 인세 비용 책임질 거야!
죄송합니다. 오늘 중으로 날짜 수정 스티커 붙여 정정하겠습니다.
처음 맡은 일부터 이래서 어디 정선 씨한테 일 맡기겠어?
저거 서희 씨가 시안 받아서 팀장님 컨펌 받고 정선 선배는 인쇄만 넘긴 거 아니에요?
괜히 정선이만 독박 쓴 거지.
어? 외근 갔다 바로 퇴근하신 거 아니었어요?
아, 뭐 놓고 간 서류가 있어서요. 근데 지금까지 일한 거예요?
이제 한 1000부쯤 남았으니까 1시 전엔 끝낼 수 있겠네요. 다들 도와주다가 좀 전에 갔어요. 이 정도는 혼자 할 수 있으니까. 다 같이 좀비가 될 순 없잖아요.
예, 뭐 이 수정 테이프 여기다 붙이면 되는 거죠.
괜찮은데.
손 하나 더 하면 12시에 끝나겠죠.
그렇다면 호의는 거절하지 않겠습니다.
억울하지 않아요? 정선 씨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요.
억울해요. 아깐 억울해서 막 눈물이 다 나오려고 하더라니까요.
말하지 그랬어요.
아, 제가 변명해봤자 여직원들은 자기 일에 책임감도 없고 변명하기 바쁘다고 하셨을 거예요. 김 팀장님 여자 직원 싫어하는 거 익히 들어서 알고 있거든요. 과정이 어쨌든 지금은 제 담당이니까 제가 책임져야 할 일 맞잖아요. 잘잘못은 일을 해결한 다음에 따져도 늦지 않고요. 저 지금 좀 괜찮았죠?
아, 빨리 이거나 끝내죠.
응? 저한테 좀 반한 것 같은데. 맞죠?
이거나 해요.
나중에서야 안 사실이지만 그는 거짓말할 때 눈을 피하는 버릇이 있었다. 설명해줘. 지금 이 상황. 설마 정말 여자야? 아니라고 하면 믿을게.
정선아,
믿을 테니까 그냥 아니라고 해.
끝났어. 정선아, 정선아 얘기 좀 해. 정선아.
속도 줄여. 나정선 속도 줄여.
미쳤어? 죽고 싶으면 딴 데 가서 발악해. 내 눈앞에서 절대 안 돼.
죄송해요. 조심할게요.
괜찮아?
네.
오늘은 그만 올라가.
괜찮아요.
감정 격할 때 라이딩하는 거 아니야. 올라가.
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날 떠나는 걸까요?
그 사람만은 안 떠날 거라고 믿었는데.
멍청하긴. 믿을 게 없어서 사람을 믿냐? 차라리 저 갈매기 새끼들을 믿지.
그러니까요. 왜 그랬을까요? 아빠한테는
말 안 해. 야, 괜찮아. 그런 걸로 사람 안 죽어.
그럴까요? 그 사람이 다른 여자 만난다는 생각만 해도 숨이 턱 막히고 미칠 것 같은데 무서워요. 그 일을 잃을까 봐. 어떡해요. 지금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정선아.
당분간 서재에서 지내. 회사에서 티내지 말자. 그렇게 생각하던 때가 있었다. 내 사랑은 특별하다고. 부서진 조각에 금을 메울 수 있을 만큼 나의 사랑은 특별하다고. 한 번 갈라진 금은 결국 더 큰 균열을 가져온다는 사실도 모르고 말이다.
어디 아파?
잠을 잘 못 자서. 회식 땐 다들 잘 들어갔어?
그때 빠지길 잘했지. 3차 간 사람들 새벽 2시까지 마셨대. 비도 왔는데 다들 대단해.
비요? 과장님 집 저희 집이랑 비슷한데 비 안 왔는데요? 아니 근데 미나 선배 이사 가셨어요?
아니,
저 어제 뒤에 택시 탔었거든요. 근데 동작 반대 방향으로 빠지길래 이사 가셨나 했죠?
회식 자리에 뭘 두고 가서 잠깐 돌아왔었어.
뭘 두고 갔는데?
네?
시간도 늦었는데 가게에 전화해서 맡아달라고 하지 그랬어?
그게 핸드폰이라서요.
혹시 거기 핸드폰 두고 간 거 없었나요? 없었어요? 저기 그럼 혹시 그날 핸드폰 찾으러 간 사람은요? 없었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차세린, 우리 백화점 제일 높은 VIP 등급인 블랙 다이아몬드 회원이에요. 전년도 구매 금액 약 10억 원으로 블랙 다이아몬드 회원 중에서도 매출액 10% 안에 들죠. 차세린 고객은 스타 유튜버로 주력 콘텐츠는 명품 하울 영상입니다. 동시에 유명 쇼핑몰의 CEO이기도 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가 뭐냐. 차세린 고객이 트렁크쇼를 유튜브로 공개하고 싶다는 의사를 전달해 왔어요.
트렁크쇼는 confidential이라 비공개로 진행하잖아요.
하지만 이 경우는 공개했을 때 타겟 대상 마케팅 효과가 크겠죠. 공개 범위는요?
Everything. 편집권까지 전부 자신에게 줘야 한다는 조건이에요. 아이템 select은 백화점 몫이고 그 아이템에 대한 리뷰는 자기 취향대로 솔직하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만약 아이템들이 혹평을 받으면 저희 입장에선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가 날 가능성도 있겠네요.
이번 영상이 특별한 만큼 구매 금액에도 힘을 주고 싶다는 고객 의사가 있었습니다. 매출 예상액은 5억입니다.
이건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블랙 다이아몬드 고객은 다른 백화점에서도 상위 등급의 VIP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마 우리가 안 해도 결국 다른 데서 하게 되겠죠.
Exactly.
일단 강 실장님이랑 얘기해서 나 차장이랑 이 과장이 관련 내용 정리해줘요. 부사장님께 보고 올려보죠.
네.
네.
참, 팀장님, 디자인팀에서 포스터 시안 오전에 보내왔습니다.
자리로 갖다 줄래요?
네.
유리 씨, 차세린 고객 자료 서칭 좀 해볼래요? 신문기사, 유튜브 방송 기록, 그 찾을 수 있는 거 싹 다 뒤져봐요.
네.
미리 시작하는 게 낫겠지?
그러자.
감쪽 같다. 참 감쪽 같아. 아주 깜빡 속겠어.
말씀하신 차세린 고객 자료요. 일단 인터넷에 있는 자료는 다 뽑아봤어요.
인물 대백과 만들어요?
네?
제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은 아닌데 다시 해와요.
아, 네, 알겠습니다.
맥시멈 10장.
네?
고객 쇼핑 취향 부분만 뽑아서 정리해요.
네.
나정선 씨 자리가 어디시죠?
박성준 씨가 보내셨습니다.
아유, 남의 결혼기념일은 왜 이렇게 자주 돌아오냐? 하여튼 우리 팀장님 안 그렇게 생겨서 매년 로맨스 터지시네.
차세린 고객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해 주세요.
네. 하루 종일 정신이 딴 데가 있는 것 같다.
뭐 좀 컨디션이 안 좋네.
그래.
현아야. 아니,
뭐야? 싱겁게.
나 잠깐 화장실 좀.
어.
첫 결혼 기념일에 회식이 웬 말이야.
열심히 살아와서.
아주 신이 나셨다.
야, 우리 나들이 노래 하나 이제.
아, 저 오늘 목이 좀 안 좋아서.
에이, 그러지 말고. 아니, 나들이가 우리 팀 대표 가수잖아. 그 왜 그 노래 있잖아. 나도 여자랍니다. 이라 이라 이라.
저 팀장님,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노래를 한다고? 아고 생전가에 노래 한 번 안 하더니 양반. 그래.
미칠 것 같아. 기다림 내겐 아직도 어려워. 보이지 않는 네가 미웠어. 언젠가 그대가 날 말 없이 안아주겠죠.
자기 그렇게 노래 잘하는지 처음 알았어. <laughs> 왜?
이게 다 망가져서.
계속 갖고 다닌 거야?
미안해. 다음엔 더 예쁜 꽃으로 해줄게.
아니, 이것도 예뻐. 고마워.
고마워. 앞으로도 잘 부탁해.
대체 언제, 얼마나 된 거야?
사고 같은 거였어. 더 알아봤자 아프기만 할 거야.
이제 와서 내 생각하는 척 해주는 거야? 그럴 거면 끝까지 아니라고 잡아떼어야지.
그러려고 했어. 근데 그렇게 묻는 네 앞에서 널 기만하듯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
내가 아는 사람이야?
아니야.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당신도 그 여자도 그냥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이런 말 할 자격 없는 거 알아. 근데 죽을 때까지 사죄하며 살게. 죽을 때까지 벌받으며 살게. 그러니까 정선아, 한 번만 나한테 다시 기회를 주면 안 될까? 이렇게 널 잃을 순 없어.
이미 잃었어.